신지현이 빼주고 던집니다.
잘 빼줬어요. 네.
성공입니다. 던지는데요. 리바운드 김지영 쪽으로 떨어집니다. 신지현에게
김지영 선수 리바운드 정말 잘해줍니다.
돌파!
네.
신지현!
반대편 쪽에서의 너무 움직임이 정체되어 있습니다.
네, 어렵게 던집니다.
아하, 네.
아우! 추가 자유투 하나를 얻습니다. 시간 떨어지고요. 김한별에게 패스가 들어갑니다. 다시 돌아 나오는 김보미. 수비 체크 돼 있는 상황이에요. 자, 어렵습니다. 그대로 다시 던지는 김보미.
아, 들어갔어요.
백보드 뱅크 샷이 들어갑니다. 행운의 뱅크 샷. 4.7초가 남았고 9초.
네.
자, 여기서 스틸입니다.
아하, 네.
스틸이 됐어요. 공 잃어버립니다. 아, 그대로.
네.
아, 여기서 파울이 나왔군요. 오늘 10개 던져서 10개 성공. 자, 100% 마무리까지.
네. 들어갔네요.
자, 그대로 던져보는데요. 오늘 연장전의 승부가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laughs> 드디어 연패 탈출했습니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도 잘 봐줬어요.
네.
김지영이 마무리해줍니다.
저 진짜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역시 우리 왕다워. 신인 왕.
이겨서 좋아요.
너무 오랜만이라서. <laughs> 진짜 이게 얼마만에 여농티비야.
길게 왼쪽으로 가운데 연결. 강이슬 돌아섭니다.
좋아요.
마무리까지.
네.
이거 꼭 찍어주세요. 아라 언니랑 영언니랑 항상 함께. 이 언니가 안 와가지고 제가 지금 계속 풀타임 뛰고 있는 것 같아요. 아라 언니 목까지 우리 고아라씨 한골 넣고 와라. 갈게요. 안녕.
나와야 할 텐데요.
김지영. 자, 찬스 걸렸나요? 던집니다. 석점.
아하, 들어갔어요.
오! 버저비터 석점이 들어갑니다.
네.
강유림. 아, 김지영이 또 빼줬고요. 강유림이 마무리하면서 기분 좋게 전반전을 마무리하는 하나원큐입니다.
4쿼터도 냈으면은 정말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네, 이겨서 진짜 다행이에요. 아, 진짜 그만해요.